빠방. 다시 찾은 석남사. 우리 저기 부산에 사시던 삼촌네 왔습니다. 아, 근데 비가 이렇게 오는데 물이 많이 없네. 여기는 상류 중류층이라서 물이 오늘 주말인데도 이렇게 사람들이 별로 없네요. 냉커피가 들어왔습니다. 아이고, 냉커피 마셔야 되겠네. 짜자자잔.
발만 담글 거야.
깨구리가 있다는데 어디 있지? 어디 갔지?
여기 앞에, 앞에, 앞에. 우와.
깨구리 어디 갔냐? 너무 밝아서 안 보인다.
깨구리.
깨구리, 깨구리 어디 보자.
개구리. 여기. 아, 나 엉덩이 젖었다.
여기 있네. 요 개구리 참개구리네요. 참개구리. 아이고, 날아. 이야, 물만 봐도 시원하네요. 아, 시원하다.